아이디어 생겼다. 무시 음. 대신 이아이디아니 어? 가수 이름이야? 아유. 빌리버 진짜 멋있었어요, 이거. 와. 저렇게 한번 궁금해서. 악기 잘 다루는 남자 멋있어. 하얀 서진이 서원이? 피아노는 한 3년 된것 같아. 되게 일찍했네 아 정원이가 독수홍이다독수홍이 <laughs> <laughs> 룩스테시는 룰이 없어. 모든 소리로 할수 있어. 그래서 나, 너한테 이분 줄 테니까 이방 안에 있는 거 다섯 개 가져와. 소리 나는 다섯 개. 잘 되고 있어 기대한다 와우 테이프 테이프 소리 나나 짜지 네네네아한 번만 녹음하면 계속 돌리면 되니까 말해와너 와, 진짜 창의적이다. 다, 다, 창의적이다. 어떤 소리? 아, 아 소리가 차라네 좋아. 한 번만 나요. 아니 아니다. 뜯을때한 번만 쫙 소리. 그 찢는 소리요? 아 찢는 소리. 아 찢는 아, 소리. 너는 이 노래 의 엄마야. 너가 네. 이제 태어나. 야 아, 아니다. 그냥 해, 해 보자. 나안도와준다 네, 이제 혼자 하는 거네. 2, 이제 one, two, three, four. 이 쌤이 박자를 맞춰야 되는구나. 음. 듣고, 어, 더, 더 많이 마셔. 어, 입혀지는구나. 그다음 또 뭐가 꼭, 아, 그 아, 갑 아, 아, 네. 네. 와 병원에도 잘한다. 처음 해보는 건데. 이거 어떻게 <laughs> 이거 지금 소리가 뭐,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? 이거 는소리가뭐 나지? 7, 8 좋은데? 야. 와 너희 첫 룩스테이션이야 와 진짜 좋았어 진짜 최고야 배우면은 헬리도필 뭐, 아아 그럼 형이 내가 루스테이션 엄청 깔고 뭐가 드럼 들로오면은그 우리 같이 잼 맞는 거. 어때? 예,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바로 반주를 만드는 거. 진짜? 아아 만들고 바로 그, 그 무대를 하는 거예 어때? 케이 레디. I'm ready. 아, 아, 진짜 좋습니다. 기